럭셔리와 실용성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시계를 찾고 계신가요? PAGANI DESIGN 남성 GMT 시계 V3 버전이 그 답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40mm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로 제작되어 견고함과 내구성을 자랑하며 일상에서의 다양한 상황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. 또한 럭셔리한 사파이어 글라스가 사용되어 시계의 품격을 한층 높여줍니다. 무엇보다 자동 기계식 무브먼트가 장착되어 신뢰할 수 있는 성능을 제공합니다. 손목에 특별함을 더하고 싶으시다면 이 시계를 만나보세요. ADDIESDIVE NH35 자동 시계를 소개합니다. 이 시계는 진정한 다이빙 경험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. 사파이어 크리스탈을 채택하여 긁힘에 강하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슈퍼 루미너스 기능 덕분에 어두운 환경에서도 시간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특히 200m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깊은 수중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형태와 기능이 조화를 이루는 이 제품으로 이제 당신의 다이빙 시간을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. ADDIESDIVE NH35로 새로운 차원의 다이빙을 경험해보세요. POEDAGAR 시계는 내구성과 스타일의 완벽한 조화를 제공합니다. 아침마다 착용하는 시계가 금방 고장 나거나 물에 닿으면 불편함을 겪으신 적 있으신가요? 그리고 디자인도 만족스럽지 않으셨다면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POEDAGAR 남성용 럭셔리 시계를 소개합니다. 이 시계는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로 제작되어 견고한 내구성을 자랑하며 방수 기능이 있어 물이나 습기에 노출되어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달력 기능을 제공하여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해줍니다. POEDAGAR 시계로 당신의 일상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들어 보세요. 지금 확인해보세요.